마플시너지 986번 문제 풀이하겠습니다. 수직선 위로 움직이는 점 P에 대해서 VT의 그래프가 아래의 그림과 같을 때 보기 중 옳은 것을 골라달라 얘기를 했습니다. 결국은 뭡니까? 지금 제가 이거 수직선을 좀 그려놓고요. 이 P라는 점이 어디에서 시작을 할지 모르겠지만 P라는 점이요, 뭡니까? A와 B 사이일 때는 속도가 음수고요. B와 D 사이일 때는 속도가 양수였다가 D보다 작을 때는 속도가 음수가 됩니다. 자, 그래서 일단 기역부터 봐주시면 T는 A일 때 점 P에서의 가속도는 0이라 했는데요. 우리 속도의 그래프를 뭐 했을 때 미분을 하면 뭐가 나온다 했습니까? 가속도 그래프가 나온다 했고요. T는 A에서의 가속도가 0이냐, 즉 이 함수의 T는 A에서의 미분계수가 0 맞냐 물어보는 겁니다. 뭡니까? T는 0에서의 미분계수는 0이라고 얘기할 수 있죠. 기역 맞다 얘기할 수 있습니다. 자, 그 다음 니은입니다. 니은은요, T가 A와 C 사이일 때 가속도의 양의 값, 가속도는 양의 값이다 얘기하는데 뭡니까? A와 C에서 이 함수는 증가하는 함수이기 때문에 VT를 미분한 V't, 즉 AT의 함수는 양의 값을 가질 수밖에 없죠. 니은 맞죠. 그 다음 디귿. 디귿 뭡니까? T는 B와 T는 D에서 운동 방향이 바뀝니다. 운동 방향이 바뀔 수밖에 없겠죠. 왜? 음으로 가던 이 P라는 점이요, B가 되는 순간 양으로 갈 거고요. 그리고 양으로 가던 이 P라는 점이 D인 순간에 다시 음의 방향으로 틀게 될 겁니다. 그렇기 때문에 여기서는 T는 B, 여기서는 T는 D이기 때문에 운동 방향이 바뀐다 얘기할 수 있습니다. 따라서 답은 디귿도 맞은, 기역, 니은, 디귿 모두 다 맞은 5번이다 얘기할 수 있죠.